기다려! 뭐야, 지게차 이거 뭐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기다려요, 지금!
지게차는 나가.
기다리라고, 이거. 사진 찍어라 그래, 이거.
기다리라고. 지게차는 나가야 될 거 아니오?
그러니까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지게차가 여기 있게 아니오?
보내드린다고, 보내드린다고!
외부 지게차가 나가야 된단 말이오.
내가 돈 줄게. 끊어. 한 시간 끊어. 내가 줄게.
뭐요?
잠깐만 대기해요. 내가 드린다고! 25,000원, 3만원. 알았어, 그럼 6만. 나는 얼만데, 몸값이.
아니,
반장님 기다리라고!
지게차가 죄 있어? 없어. 그리고 지게차는 외부 지게차라고.
잠깐 기다려. 지금 싸우고 있는 분들 가운데 들어가지 마. 잠깐만 기다리라고.
아니, 글쎄, 대보내고 싸우든지 말든지 신고 없든지 하란 말이오.
당신 뭔데 그래?
뭐야?
뭔데 그래?
당신이 뭔데 여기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나도 노동자야.
그럼 잠깐 기다리라고.
그러면 비키라고 같이 노동자들.
협조해달라고. 그러니까 협조해달라고.
여보세요, 협조가 무슨 노동자들 갖다가 서로 간에 협조라는 게 뭐요?
그러니까 협조해달라고.
일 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그럼 이 기사가 무슨 죄가 있어?
죄송합니다. 협조해.
그러니까 이 차는 내보내고 뭘 하든지 해야지 왜 무슨 사람을 잡느냐고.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잖아요.
뭐가 정상이야?
일할 수 있게 비켜주는 게 이렇게 다 막는 게 이게 정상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정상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건 빨리 내보내고. 내보내고 자기 하라고. 길은 좀 비켜주고.
사장님, 비켜드린다고 하잖아.
아, 여보세요. 지금 저기 여기 올라가 있는
비켜드린다고 했잖아.
여기 내보내야 이거하고 상관없는 거 아니요?
그러니까 좀 가만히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예? 얘기하시잖아, 지금. 가만히 있어야지. 무조건 뭐 나가라, 치워라, 빼야 되겠다. 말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이렇게 막무가내로 이렇게.
하겠다 그러잖아, 지금.
그럼 비키면 될 거 아니야?
그럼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뭘 가만히 있어?
예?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
아니, 뭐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비켜, 그러면.
뭐라고?
비켜.
뭘 비켜?
비켜.
비켜.
지게차를 내보내야 될 거 아니야?
비켜. 어?
이거 뭐 하는 짓이냐고?
비켜. 뭐 하는지?
아니, 지게차가 이게.
그러니까 가만히 계시면 비켜주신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시만 좀 빠져 계십시오. 금방 비켜드릴게.
지게차가 무슨 돼 있어?
비켜드린다, 지금
그러니까 잠시만 빠져 계시더라고.
예? 그러니까 비키라고, 비켜드릴게. 상황을 봤잖아, 지금.
비켜주세요, 그러면.
지켜보고 있었잖아. 예?
자, 내리세요.
내가 내릴 거니까 가만히 있으라 했잖아.
이게 노동자를 대변하는 민주노총이 이래도 하루 일당이 나오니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하루 일당 보내셔도 됩니다. 배우셔야 돼요. 아셨죠?
예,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일당 버는 게 훨씬 낫죠. 추운데 그냥 제가 더 낚시한 것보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드니까 이렇게 하고 있지. 우리가 괜히 이렇게 하고 있어, 지금?
우리 오늘 일하기로 한 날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알았어요.
당신은 자기 가족이 야! 빼냐고. 해봐야 모를 거야, 이거.
아저씨, 우리 오늘 여기 일하기로 했어. 가서들 일해, 얼른. 일해, 얼른.
아니, 본인 알고 뭘 빼는, 남이 해놓은 거 빼냐고.
난 누가 깔아놨는지도 몰라. 우리는 누가 깔았는지도 모르고.